아니, 가렌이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렌이 똥챔이야.
좆파이트. 가렌 앞에서 말파이트. 말파이트가 말대꾸.
정의롭게
뭐야 씨발 이건. 존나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옷. 에?
준비되어 있다.
도란방패네? 말파이트가 도란방패?
지키기 위하여.
어. 느세.
지
부터. 초코파이는 안 아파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, 위험한데?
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
빨리 뛰어가면 텔 안 쓸, 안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. 뭐 텔 아꼈으니까 <clears throat> 텔 한 번 더 쓸 수 있죠. 형 왔다. 아! 이십오 원 먹었네. 씨발. 라인은 그렇게 안 좋진 않네요. 좀 안 좋다는데. 내가 텔을 안 썼더라면 우리 팀이 졌을까? 궁 돌만 하겠다 이제. 어? 그부가 왜 보거나. 아씨, 못 눌렀네. 어, 뭐야, 룰루는 뭐야? 아, 룰루는 못 봤는데. 설마 사냐? 아, <laughs> 살았다.
어차피 알아서 갈궈주잖아. 와, 씨, 가렌. 가렌 그는 신인가? 신은 가렌인가?
이로 심판하겠다.
또 오네. 아, 큐 좀만 늦게 쓸걸. 아이씨. 야, 에이디가 나밖에 없네? 지금 보니까 올 에이피잖아. 조합을 왜 이렇게 짰어?
우리 잊어선 안 된다.
내가 잘 커야 되네 이거. 요새 조강이 닮았다는 얘기 왜 이렇게 많이 듣냐? 보니까 좀 닮은 부서, 부, 부분이 있긴 하긴 하더라. 어, 이걸. 뭐야? 아, 개에반데? 사나? 아씨. 뭐야, 이게. 하루 종일 아무것도, 아무것도 못하네. 아, 뭐 이렇게 세냐? 딜 봐라. 존나 세네.
풀 없냐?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뭔가 방템이 되게 급해한 느낌이라 열정일 거면 좀 패쌍이 날 것 같아요. 그냥 니코랑 말파이트 정도는 그냥 보조 딜 정도지 지금 쟤네 주딜이 아니야. 아, 위험한데? 파이트. 아우, 진짜 세다. 봐봐, 얘가 세다니까.
노메라님 슈퍼.
아이, 개놈의 새끼 진짜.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.
연막탄 안 쓰네. 끝까지 안 쓰네, 연막. 어, 야, 이거 내가 죽겠는데 이러면. 아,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아, 진짜 그분 새끼 한번 잡고 싶다. 어, 야, 잘못 찍었다. 아, 아니 그걸 미니언을 때려버리네. 아, 참.
와, 잠깐만, 뭐야 이거? <clears throat> 잡긴 했고. 어, 근데 저 징크스 저거 못 잡은 건 좀 마음이 많이 아픈데?
아, 또 왜 이걸 때려. 어, 궁은 왜 있어, 씨발. 지금까지. 궁 있는 것도 이상하네. 아, 죽겠는데. 아, 어느새 내 케이디에이가 왜 이러냐, 이거. 어? 어, 나이스다. 어이구, 뭐 잡았네. 어, 깨지나? 어, 나이스. 에? 못됐네, 씨발. 폭풍 갈퀴가 나오네. 폭발했으니까 못 따라가겠다.
Nice. Nice. Q 한번 빼주세요. 아, 아, 참, 저게 안 죽냐, 또.
잡아주냐? 와, 못 잡네. <clears throat> 와, 가렌이랑 둘이서 안 되네? 아깝다.
아, 탈리아 죽었다. 풀어줘. 징크스부터. 아니, 스타락이 왜 이렇게 체력이 별로 안 차지? 어, 뭐야? 뭐야? 왜 그부가 여기서 나와? 뭐야? 이 누구였지? 아, 이게 얘가 그분 줄 알았는데? 룰루였나? 완전 잘못 봤네.
<laughs> 아니, 가렌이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렌이 똥챔이야. 챔피언이 그냥 이런 챔피언이야. 뭔가 상대를 뭔가 되게 서프라이즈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저는 당신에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곧 당신에게 도착합니다. 도착 오 초 전 이런 느낌.
아, 어떻게 잘리죠 이거? 공, 아이, 씨발. 아, 공 바로 쓸걸, 씨. 할 수도 있겠는데. 아, 느려진다. 우와, 살았다.
끝난 거 아니야? 끝난 거 같은데? 야, 이거 이겼다! <laughs> 이겼다. 마지막에 세이브 해버렸네.
나 나오는 중. 나오는 중. 자, 얘는 내가 잡았고. 어? 끝났다. <laughs> 뛰어갈게. 열심히 뛰어갈게. 텔!
그부도 죽이고. 아니, 난 아까, 아까 전에 그 뭘 보고 내가 그게 던졌는지 모르겠네. 여기서 던졌는데, 아, 내가 뭘 본 거지? 아니, 그부가 여기 있었는데 왜 갑자기 그부가, 어? 그부가 여기 있었단 말이야. 봤잖아. 그부가 여기 있는 걸 보고 얘 두 명한테는 내가 죽을 리가 없잖아요. 징크스 잘려있고. 그래서 싸웁니다. 아, 씨발, 이거구나. 아, 이거네. 아니, 씨발, 이게 이 씨발, 이, 이거란 거구나. 아, 왜 이, 여, 내가 여기서 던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. 그러니까 포탈을 탄 거였어. 아, 저게 마침 니코도 있으니까 니, 내가 니코 뭔가 해, 분신을 헷갈렸나 생각했는데 저거였구나. 그래서 저게 나는 여기 뭐 나오잖아. 이게 트페인 줄 알았어. 이게 뭔가 보였거든. 그래서 아, 내가 지금 이걸 물고 무니까 트페가 여기로 궁을 타서 얘를 잡나 보다 했는데, 그래서 이게 트페인 줄 알고 <laughs> 이렇게 들어갔는데 포탈이야. 삼 대 일로 그냥 갖다 꼬라박았죠 지금 결국 결과적으로. 트페 뭐, 뭐, 뭔 버그인가 했네 씨발.